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오래간만에 마이 아케이드의 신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마이 아케이드라고 하면은 이제 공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이런 휴대기기나 미니 아케이드 타입의 게임기를 많이 만드는 업체인데, 저도 예전에 이제 마음에 드는 몇 개의 기기를 구매를 했었어요. 다만 이제 기기 퀄리티, 액정 퀄리티나 뭐 그런 게 큰 기대를 할 수는 없는 그런 업체인데 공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만드는 제품이다. 일단 그런 중요한 점이 있고, 오늘 가져온 제품은 이제 휴대기기 타입인데 이제 메가맨, 록맨의 북미판이죠. 메가맨의 패미콤 6가지 시리즈가 다 들어있는 이런 휴대용 게임기예요. 이쪽에 보면은 메가맨 1부터 6까지, 이제 7부터는 슈퍼 패미콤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6가지 패미콤 게임이 들어있는 그런 기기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포켓 플레이어 프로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네요. 버튼 2개, select start 있고, 두 번째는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2. 뭐 말이 필요 없죠. 캡콤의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2인데 얘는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2 하나만 딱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네, 두 개가 들어있네요. 스페셜 챔피언 에디션이라고 들어있는데, 근데 요거 스샷을 딱 보니까 메가드라이브 버전을 넣어놓은 것 같아요. 아케이드 버전이나 슈퍼 패미콤 버전도 아니고 메가드라이브 버전, 좀 사양이 낮은 에뮬레이션 하기 좋은 그런 기종을 넣어놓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캡콤의 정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만들었다는 거. 자, 두 제품 다 2.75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가맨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마이 아케이드 시리즈 뭐 저도 좋아하긴 하는데, 요 게임기에 불만이 있어요. 이 디스플레이가 IPS는 아니더라도 화질이 좀 많이 떨어져 가지고 게임 하기가 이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 매뉴얼 같은 거 뭐 막 들어있고, 이 한국에도 몇 가지 정발을 해줬었는데 판매량이 신통치 않았는지 지금은 정발을 하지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스트랩도 하나 달려 있고, 겉에 자 스티커 떼주고, 자 디스플레이 이렇게 보이고 방향키가 있는데, 방향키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원형에 조금 뭉툭하고 눌리는 방향이 정확하지가 않네요. AB 버튼 요거는 큼지막하고 뭐 나쁘지 않고, select start 있고, 캐릭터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스피커는 왼쪽에 모노 스피커로 출력이 되는 것 같고, USB C 타입 포트 이쪽으로 전원을 연결하거나 배터리를 넣어주면 되고요. 이어폰도 연결 가능하고, 상단에는 전원 스위치, 볼륨, 리셋, 요거는 밝기 버튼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배터리를 안 넣은 상태에서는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뒤에 high quality alkaline 배터리를 넣으라고 되어 있네요. 아, 이거 설마 나사를 풀어야 되나? 이제 그런 느낌이네요. 나사를 풀어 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주면은 배터리 총 4개가 들어가네요. 충전식으로 하지 굳이 배터리를, 자, 배터리를 넣고 닫아주고요. 이 결착이 확실하게 안 되네요. 이 나사로만 결착이 되게 해놨네요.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요즘 시대에. 자, 배터리를 넣으니까 이제 배터리 무게 때문에 묵직해졌어요. 전원을 켜보면은 뭔가 인트로가 생겼습니다. 인트로. 그리고 메가맨 1, 2, 3, 4, 5, 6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 디스플레이는 <laughs> 디스플레이 예전보다 조금 좋아진 것 같은데, 근데 시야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네, 밝기는 괜찮습니다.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한 3단계 정도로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리셋 있고 스타트. 메가맨 록맨이죠. 화면이 막 쪼개지는 게 보입니다. Tearing 현상이 좀 보이고요. 록맨 잘 실행이 되고, 십자키는 역시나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게 누르는 높이도 낮고 손은 그렇게 불편하진 않은데 일단 조작이 조금 아쉽습니다. 자, 게임 이렇게 가능하고 리셋을 누르면 이 중간 저장이란 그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난감합니다. 록맨 3. 소리 여기서만 나오고 있고, 지금 정면에서 보면은 또 화면도 약간 우아래로 쏠려 있어요. 여기 좀 여백이 보이거든요. 좀 완성도에서 아쉬운 면이 보입니다. 화면 스크롤 될 때 조금 자글자글한 그런 느낌도 보이고, 디스플레이는 업그레이드는 됐는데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아요. 이거 진짜 메뉴가 없는 건가? 와, 진짜 아무런 메뉴가 없네요. 중간 저장 그런 게. 6에서는 캡콤 로고 이렇게 뜨고요. 역시 퀄이 다릅니다. 패미컴 후반기에 나온 작품이라서 게임의 퀄이 다르죠.
저는 록맨을 단 한 편도 클리어 해본 적이 없는데, 이게 너무 고통받는 게임이 아닌가 싶어요. 우씨. 자, 뭐 패미콤 게임이고 그렇게 사양도 높진 않고 뭐 구동에 문제는 없습니다. 이게 액정이 몰리는 게 아니라 화면 출력이 그냥 그렇게 되는 거네요. 화면 출력되는 게 조금 맞지가 않는 것 같아요. 공식 라이센스 제품이고 록맨 1부터 6까지 모아놨다는 그런 장점은 있는 게임기인데 아쉬움이 많이 있습니다. 중간 세이브만 있었더라도 그래도 괜찮았을 텐데, 중간 세이브마저 없는 뭔가 아쉽네요. 그러면은 얘도 없단 얘긴데, 자, 스트리트 파이터 보겠습니다. 제 예상에는 메가드라이브 판이 들어있을 것 같아요. 똑같은 거 매뉴얼 들어있고, 자, 뭐 사이즈나 그런 거는 동일합니다. 전면에 이제 버튼 배치 그 정도 다르고, 제일 안타까운 거는 십자키가 동일하다는 거예요. 이 원형 십자키 동일하고 겉에 캐릭터 이미지 들어가 있고요. 그래도 본체 컬러가 캡콤 로고에 맞춰서 파랑색하고 노란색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한 것 같아요. 뭐 좀 장난감스럽긴 한데, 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컬러는. 근데 이런 레트로 게임을 구매하려는 층이 조금 연령이 있는 층일 텐데 아이들이 요거를 구매를 안 할 것 같거든요. 근데 꼭 디자인이랑 그런 거를 이렇게 했어야 됐나? 자, 배터리 동일하게 4개 들어가고요. 자, 동일한 인트로 나오고 마이 아케이드 액정 디스플레이 동일한 것 같고요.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와 스트리트 파이터 챔피언 에디션 두 개가 있습니다. 메가드라이브판 맞는 것 같아요. 요 팔이 움직이면 메가드라이브 판입니다. 슈퍼 패미콤 판은 요 팔이 안 움직여요. 아, 이 재즈는 음성. 아, 화면이 아주 그냥 이상하게 승룡권이랑 장풍은 그럭저럭 나가는데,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이거. 기술은 생각보다는 그래도 잘 나가요. 와, 굳이 메가드라이브판을 여기다 넣어놨네. 이 버튼 배열이 연속기 넣기가 조금 쉽지 않네요.
왜 이래? <laughs> 자, 그리고 얘는 리셋이 없네요. 리셋 버튼이 없어. 무조건 껐다 켜야 되네. 게임이 두 개라서 리셋 버튼을 아예 안 넣은 것 같습니다. 특이하네. 그걸 또 굳이 또 뺐네요, 걔를. 챔피언 에디션은 그 전에 나왔던 플러스라고 나왔던 그 버전을 넣어놨겠죠. 아우, 사운드 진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는 기술이 잘 안 나갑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디스플레이가 눈이 조금 되게 아파요. 움직일 때마다 화면이 너무 자글거려 가지고 눈이 너무 아픕니다. 이거 오래 쳐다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요거 화면. 화질이 진짜 별로고 전보다는 좋아졌어요. 좋아졌는데 구려. 좋은데 구린 그런 화질. 콘트라스트도 너무 좀 센 것 같고 화질이 영 마음에 안 듭니다. 조작도 별로고 좀 거시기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이 아케이드의 캡콤 라이센스를 받은 두 가지 제품, 메가맨과 스트리트 파이터 두 개의 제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마존에서 직구로 구매가 가능한데 굳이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메가맨 정도는 그냥 collecting용으로 1부터 6까지 다 모여 있으니까 좀 그런 의미는 있을 것 같긴 해요. 록맨의 팬이라면은 그런 느낌은 있는데 스트리트 파이터는 기술 넣기도 그렇게 쉽지도 않고 메가드라이브 판이고 화면도 너무 눈이 아프고 조금 그렇습니다, 요거는. 그리고 두 제품 다 뭐 중간 세이브나 그런 세팅이 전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운 면이 많이 있어요. 여전히 마이 아케이드 시리즈 아쉬움이 많이 있는 그런 제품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이 아케이드 두 가지 제품 직구로 구매를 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